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말이죠, 어, 무한 텔포에다가 어, 무한 운낙을 쓰는, 예, 일균 그리고 뭐 현상금 사냥, 어, 일균 세팅이 되겠네요. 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스킬 갑니다. 자, 스킬 가면은 어, 서리밭 얼음 안개, 그리고 순간이동의 재앙, 운석낙하의 우레소리. 요거 이제 번개를 씁니다. 번개가 이제 뭐냐면은 쓰면은 이제 바로 떨어지는 거죠. 예, delay가 없이 그냥 바로 떨어집니다. 그죠? 자, 운석낙하의 우레소리, 그리고 사역마의 불꽃 부싯돌, 어, 천둥갑옷의 폭풍의 위력, 그리고 마법무기 전도. 요거 이제 전도하면은 이제 비전력을 채워주거든요. 자, 그리고 대담함, 십오 미터 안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추가 피해가 삼십 퍼센트 더 들어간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원소조합, 그리고 초월적인 존재 쓰시고, 어, 아이템을 보시면은, 어, 일단 탈라샤가 이제 육 세트 효과를 받습니다. 어, 실착은 이제 오 세트 하거든요. 자, 목걸이, 가슴, 그리고 손, 그리고 다리, 그리고 이제 보조 장비죠. 마력원. 요렇게 탈라샤를 낍니다. 그리고 수호자 이 세트 낍니다. 예, 수호자 이 세트. 그리고 이제 번개 피해를 주기 때문에, 어, 번개 기술을 주는 피해 붙여주시면 좋고요. 어, 일균 세팅이기 때문에 뭐 거의 아무렇게나 하셔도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실추 오 초 동안 아무런 피해도 받지 않으면은 자원 소모량 삼십 퍼센트 감소. 이게 이제, 어, 자감이 중요합니다. 자감. 그래서 지금 머리에도 지금 보석을 갖다가 토파즈 박아가지고, 어, 자감을 챙겼죠. 그리고, 어, 어깨, 어깨도 일단 자감을 챙겨줬습니다. 이제 끝나고 바로 이제 마을 가기 위해서 일단은 기소대대를 착용한 거고요. 이게 이제 용병에도 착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 용병에는 요거를 이제 끼워줘 가지고, 어, 지금 기소대대를 착용 중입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음, 자, 그리고 나서 반지가 이제 왕실건의의 반지, 그리고 이제 카리니의 후각, 그리고, 어, 무기가 구름발비, 그리고 일 퍼센트의 자랑 껴줬습니다. 자, 그리고 보석이, 어, 갇힌 자의 파멸, 그리고 강한 자의 파멸, 그리고 축제자 은총 꼈습니다. 자, 용병 보시면은, 어, 용병 일단 필수적인 게 천벌, 그리고 시간의 양치, 예, 그리고 숭배 장갑, 어, 눈동자의 반지, 뭐 요 정도만 껴주셔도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어, 금마 획득할 때마다 획득 반경이 이제 일 미터마다 증가돼 가지고 최대 삼십 회 중첩 삼십 미터 증가 효과를 받기 위해서 탐욕의 가락지를 끼워줬습니다. 일단 어.
저 이제 보석이 터지는 거는 자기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어, 보석을 여기다가 박았죠. 어, 이렇게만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어, 자, 그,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템 세팅 다 됐죠. 어, 그리고 보석은 어, 전부 다 그냥 all 토파즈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구름발비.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전부 다 자감을 챙기시면 됩니다. 여기도 자감 챙기고 자감 챙기고 자감 챙기실 부위는 다 자감, 여기도 자감 챙겼죠. 어, 이런 식으로 일단 자감을 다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일단 카나에 가보시면은 카나이가 이제 대장로, 어, 운성낙하 데미지 올라가죠. 그리고 황혼에 가면 이것도 소나기 룬하고 어, 운성낙하 공격력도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꼬맹이의 목걸이를 어, 실착을 못하기 때문에 카나이에 넣어주죠. 자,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어, 일균을 그냥 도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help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대균, 아니 뭐야, 일균 해가지고 사역마, 전등갑옷, 마법무기를 바로 켜줍니다. 가서 바로 켜주죠. 그리고 이제 뭐 물약 한 번씩 먹어주시고, 자, 이제 텔포를 그냥 계속 합니다. 텔포를 하는데 이게 자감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비전이 안 달죠? 안 달아요. 길만 잘 찾아가시면서
아직 안 되겠군.
바로 그냥 갈겨버리시면은 어, 다 녹아있죠, 그냥.
더 기다려야겠어.
예, 갈기시면은 다 녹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플레이 하는 겁니다. 그냥 무한으로 계속 텔포하면서 그냥 계속 운나 그냥 갈기면서, 예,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어, 어느새 일균, 일균 클리어 돼 있죠.
시간이 더 필요해.
뭐 악사로 해도 되고 수도사로 해도 되는 게 일단은 어, 법사 일균 세팅. 제가 일단 법사 일균 세팅을 소개 안 해가지고 일단은 어, 소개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깜짝 놀랐.
아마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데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들도 또 계시기 때문에, 그죠? 적이 많이 없네요. 이게 왜 적이 없어요? 몬스터들이 일단 지금 뭐 수도사가 일단 빠르다고 난리가 났죠.
아직 안 되겠군.
예, 수도사가 그냥 어 정신없이 그냥 가던데, 그죠?
더 있어요.
이게 지금 적이 없으니까 이게 적을 맞추면은 비전이 회복이 되거든요.
기다려야겠어.
적이 없어가지고
소용없어.
이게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없죠?
시간이 더 필요해.
저 지금 운석을 그냥 계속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예, 비전 상관없이 그냥 계속 쓰고 있는데, 잠깐, 이 맵이 뭐야 이거.
더 기다려야겠어. 지금 내 모습을 그대들이 봐야 하는데. 시간이 더 필요해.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예, 계속 텔포 쓰시면서 그냥 운낙만 쓰시면 됩니다. 예, 아주 스무스하죠? 예, 오늘 영상은 일단 어, 탈라샤 일균 세팅, 무한 텔포에다가 무한 운낙, 예, 세팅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예, 참고해 주실 분들은 어, 이렇게 세팅하셔가지고 또 일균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